여러분, 이 편이에요. 계속 시작할게요.
나 잘게.
어, 어, 지금, 지금 연비아가 자가지고요. 제가 레인하고 다 할게요. 여기가 제시의 환상 속에 있는 첫 번째 공간인 소년의 집이에요. 어, 이거 들어가 봤는데? 어, 들어가 봤는데, 이거? 이건가? 왜 이리 어둡지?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. 무서워. 여름아? 또 환상 속에 빠진 거니? 그건 뭐, 그건 그렇고 내가 방 뒤편에서 서재를 만들었구나.
아! 좋아. 하지마.
우리가 모를 줄 알았니? 모조리 불태울 거예요.
문 제대로 닫고 와.
누구지? 엄마인가? 오, 상자다.
부수지 말라.
근데 이건 상자가 있으니까 부셔야 될 것 같네요.
야, 올라가지 마.
아, 없다. 아,
상자는 둘러보지 말자.
바닥에 부서진 액, 액자? 뭐? 무슨 액자?
나 그냥 앉아 할 거야. 그냥 이렇게 보고. 안, 너무 안 보여. 네가 숙이고 있어서. 잠깐만, 저.
바닥에 부서진 액자가 있다. 내가 현실에 왔을 때 내 모든 책이 불탔고 화가 너무 많이 났다. 날 입양한 두 번이 원망스러웠다.
레인이다.
엄마? 어? 엄마다. 우리 겨울이가 후계자가 될 수 없다면 너도 될 수 없어.
칠십 더하기 칠십은 뭐야?
겨울이 형은 입이 죽었잖아요.
그리고 그거 곱하기다 하지 마.
겨울이 형이 한 거.
곱하기야?
다 누구 때문인데 애초에 나는 후계자 관심도 없었어요. 그저 그 책을 좋아했을 뿐이라고요.
야, 곱하기밖에 없어.
이제 저를 방해하지 마세요.
어디도 하기로 했는데.
한여름씨 멈추세요.
다 곱하기 했어.
소원에 지어있는 검을 질린 엄마의 얼굴.
나 너무 쉬운 거다.
저게 나한테
어, 뭐지? 나는 무엇일까? 나는 그대로 내 손에 쥐어진 칼로 내 가슴을 찔.
여기 가. 여기 있지 마.
이제는 부디 행복한. End. 환상랜드 end.
왜 우리는 보지 못하게 그렇게 힘들게 하는 거니?
재미있게 플레이 하셨나요?
아니요.
이번에는 환상랜드라고 탈출맵을 가지고 왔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네요.
재미없던 거다. 야, 시작한 지 일 분도 안 될 것 같은데.
삼 분인데?
어, 뭐?
삼 분인데?
헐, 대 닭도리.
음, 지금 이 탈출맵 주인공은 제이는 제이가 아니라 한여름이요. 겨울이 봄이었다.
내려와!
아, 진.
알았어!
장난 아니다.
자, 일단은 겨울에 봄을 플레이하지 않으셔도 플레이할 수 있을 거예요. 겨울이 봄이 궁금하시다면 그의 후속, 후속작도 같이 해보시고 다음 편에는 더 재미있는 탈출맵을 찾아뵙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어, 이천십육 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. 뿅!
네가 한 거 같아.
키읔키읔. 출처 파랑새 훈수꾼 두산백과.
이불 좀 덮을 사람. 오, 씨발.
하지마!
여러분,
왜요?
이게 두 번째 탈출맵이니까 많이 봐주세요. 끝! 안녕히 계세요.